안녕 친구들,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이번 영상은 중학교 일 학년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우리 지난 영상에서 소수가 뭔지, 그리고 합성수가 뭔지, 그리고 거듭제곱이 뭔지에 대해서 배웠었죠. 기억나요? 그걸 왜 배운다 했었어? 그지? 우리가 이제 진짜 정말 중요한 소인수분해를 배우기 위한 기초작업 세 가지가 소수, 합성수, 거듭제곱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에서 본격적으로 소인수분해가 뭔지에 대해서 배울 건데, 소인수분해 말 그대로 생각을 하면 뭔가 소인수를 분해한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소인수로 분해한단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느낌이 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소인수분해라는 걸 배우기 전에 먼저 소인수라는 거에 대해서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소인수가 뭘까요? 짜잔! 소인수는 이제 교과서에 나온 뜻에서는 뭐 어떤 자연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 근데 뭐 이거 보고 이해하면 뭐 너무 잘한 거고, 이제 이 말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소, 이 말을 조금 약간 짧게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 아까 소인수 분해는 소인수 띄고 분해 약간 요런 느낌이다 싶었잖아. 소인수는 소랑 인수를 잘라보세요. 뭐가 생략이 돼 있는 거냐면 소, 수인. 어, 선생님 이름이다. <laughs> 미안. 소수인, 인수다. 소인수는 소수인 인수다 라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선생님 인수가 뭐예요? 선생님 이름 반대로 한 게 아니라 인수는 약수라는 말을 다르게 했다라고 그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간단하게 이 긴 말을 간단하게 나타내면 소인수라는 뜻은 뭐냐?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 소수인 약수구나. 소인수의 뜻은 소수인 약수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이제 소인수를 찾는 문제 두 가지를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십육 페이지 문제 육 번이랑 비슷한 문제입니다. 다음 수의 소인수는 소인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소인수의 뜻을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소인수 아까 뭐라 그랬어? 그죠? 소수인 약수, 약수 중에 소수인 것. 결국에 십이의 소인수를 구해라 라는 얘기는 십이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을 찾으세요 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십이의 약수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 십이의 약수, 십이를 나눌 수 있는 수는 뭐가 있을까요? 어, 다 들리는 것 같아. 뭐 일, 이, 삼, 사, 육, 십이 요렇게 여섯 가지가 있겠죠. 근데 요런 약수 중에서 어떤 거? 소수인 게 소인수다 라고 했어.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소수, 소수가 뭔지에 대해서 배웠는데 소수가 뭐예요? 그죠? 소수는, 소수 뜻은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만을 가지는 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각각의 약수 중에서 이제 얘네들이 각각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만 있는 소수를 찾으면 돼. 그럼 보자. 일 소수야? 아니지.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라고 했어. 이 소수야? 그죠? 약수가 일이랑 이니까. 삼 소수야? 맞죠? 사는? 아니지. 일이랑 사 말고도 이라는 약수가 있으니까. 육은? 아니고. 십이는? 아니지. 둘 다 약수가 뭔가 더 있잖아. 그래서 십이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 그러니까 십이의 소인수는 뭐다? 답을 쓴다면 이랑 삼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여기까지 됐나요? 두 번째 문제도 연습 같이 해볼게요. 칠십칠의 소인수를 구할 거야. 그러면 제일 먼저 뭐 구해라? 약수를 구해라. 약수 중에서 소수인 거 찾는 거니까. 그럼 칠십칠의 약수 뭐가 있을까? 그죠? 일 있고 칠, 십일, 칠십칠. 얘네들이 칠십칠을 나눌 수 있는 약수지요. 자, 그럼 이 중에서 뭘 찾아야 돼? 소수인 걸 찾아야지. 소인수 끝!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일 소수 아니라 그랬어. 칠은? 맞죠? 십일은? 맞지? 칠십칠은? 아니잖아. 약수가 일하고 칠십칠 말고 칠이나 뭐 십일 다른 게 더 있잖아. 그러면 칠십칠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 즉 칠십칠의 소인수는 뭐다? 그죠? 칠과 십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자, 지금까지 소인수가 뭔지, 그리고 어떤 수가 주어졌을 때 얘네 소인수가 뭔지 구하는 방법 같이 봤습니다. 그럼 이제 뭘 봐야겠어? 소인수 분해가 뭔지 알아야겠지요? 자, 소인수 분해. 소인수 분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 소인수 분해는. 중학교 이 학년에서도 삼 학년에서도 계속 쓰여요. 지금 언니, 오빠, 누나, 형들 소인수분해 못해갖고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일 학년 때 소인수분해 잘 알아두면 이, 삼 학년 때 보다 쉽게 다른 개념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소인수분해 뜻은 교과서에 나온 뜻은 이렇습니다. 일보다 큰 자연수를 그 수의 소인수분해 곱으로 나타내는 것. 얘도 말이 너무 길지. 그래서 조금 간단하게 아까처럼 간단하게 나타내 볼게요. 소인수분해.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잠깐 얘기하긴 했는데 요렇게 끊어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숨어 있냐면 소인수들로 분해하는 것, 요 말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소인수들로 분해하는 것. 아, 이 말도 너무 길어. 이 말도 너무 길어. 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냥 소인수분해가 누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얘는 쪼개는 거예요. 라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셔, 하셔도 돼요. 사실 진짜 마지노선은 소인수로 분해하는 것 이 뜻인데 그냥 간단한 이미지상으로 개, 뜻을 알려고 했을 때는 소인수분해는 뭐다? 쪼개는 거다. 막 하하하 이렇게 웃는 거, 이렇게 하하하 이렇게 쪼개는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딱 쪼개는 거, 슬라이스 막 이런 거 있지. 쪼개, 그때 사용하는 쪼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소인수분해 중학교 이 학년에서 뭐 유한소수, 순환소수 할 때도 또 쓰이고, 중학교 삼 학년에서 제곱근, 루트 할 때도 또 쓰이고, 계속 쓰이는 이 소인수분해 우리 세 가지 연습 문제를 이용해서 연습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 세 가지 숫자들을 소인수분해 해볼 겁니다. 소인수분해를 하는 방법은 쪼개는 거라고 그랬어. 어떻게 쪼개냐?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해 볼게요. 자, 먼저 구십을 소인수분해 할 거야? 쪼갤 거야? 어떻게 하냐? 자, 구, 이걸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얘들아, 구십은 몇 곱하기 몇이야? 그지? 구십은 십 곱하기 구다라고 쪼갤 수가 있어. 구십은 십 곱하기 구다라고 쪼갤 수가 있단 말이야. 우리 여기서 조금만 더 쪼개보자. 소인수, 소인수 아까 뭐랬어? 소수인 약수랬지. 소수가 나올 때까지 쪼개는 거야. 아, 요걸 써줘야겠구나. 쪼개긴 쪼개는데 소수가 나올 때까지. 소수가 나올 때까지 쪼갤 거예요. 그러면 십을 십도 더 쪼개면 십은 몇 곱하기 몇이야? 그죠? 이 곱하기 오고요. 구는 삼 곱하기 삼이다 라고 더 쪼갤 수 있지. 십은 이 곱하기 오고요. 구는 삼 곱하기 삼이다 라고 쪼갤 수가 있어. 그럼 여기서 이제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결국에 지금 얘네 다 소수인 거 알고 있을 거야. 소수가 나올 때까지 쪼개는 거야. 나왔지? 끝이야. 이 끝이 답도 이렇게 써라 라는 게 아니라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쓰냐? 구십을 쪼갠 결과를 써주는 거야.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근데 이거 약간 기니까 조금 간단하게 나타내 볼게요. 간단하게. 우리 거듭제곱 기억나요? 거듭제곱이 뭐였어? 그래서 같은 수가 여러 번 곱해졌을 때 간단히 나타내는 방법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소인수분해한 이 결과를 간단하게 나타낼 건데 우리가 그냥 편하게 하려고 작은 수부터 보통 써주긴 해요. 그래서 구십을 소인수분해하면 그 답은 어떻게 쓰냐? 작은 수 이 곱하기 삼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럼 두 개 있으면 삼에 어떻게 표현해? 삼이 두 개 있다. 삼의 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이제 하나 남은 곱하기 오까지 써주면 요게 답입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십사도 같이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자, 얘도 소인수분해 뭐다? 소수가 나올 때까지 쪼갠다. 이십사는 몇 곱하기 몇이야? 삼 곱하기 팔이지요. 삼은 뭐 이미 소수가 됐을 거고. 아, 요것도 같이 연습해볼까? 처음이니까. 이십사는 삼 곱하기 팔이지요. 팔도 더 쪼개면 어떻게 돼요? 그죠? 팔은 사 곱하기 이다. 그러면 이십사는 결국에 삼 곱하기 요 팔 쪼갠 사 곱하기 이다 라고 쪼개질 수가 있을 거고. 이거 다 소수야? 아니지. 소수가 최대한 나올 때까지 쪼개야 된다 그랬어? 그러면 사를 쪼개면 그죠? 이 곱하기 이가 될 거야. 그럼 결국에 이십사는 사 곱, 아, 미안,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 쪼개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마지막 부분에 소수가 나올 때까지 다 쪼갰습니다. 그럼 우리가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쓰냐? 그죠? 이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한 결과를 써줘야 돼. 작은 수부터 써준다 했어, 편의상. 그러면 지금 이가 작으니까 이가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지. 그럼 얘를 이제 거듭제곱 형태로 간단하게 나타내 볼 거야. 어찌 나타날까? 그죠? 이가 세 개 있으니까 이의 몇 제곱? 세제곱이다 라고 쓰고 곱하기 이제 삼까지 써주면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한 결과값입니다. 자, 마지막 백까지 연습하고 이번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자, 백을 쪼개보자. 똑같이 소인수분해하자. 그럼 몇 곱하기 몇? 아, 그지? 십 곱하기 십. 뭐 다르게 쪼개도 돼요. 뭐 이 곱하기 오십, 뭐 다, 뭐 이십오 곱하기 사. 이렇게 다르게 쪼개도 어쨌든 결과는 똑같이 나올 거야. 연습하다 보면. 자, 이제 십 요거 두 개 소수야? 아니지. 더 쪼개. 이, 오. 그지? 십은 이 곱하기 오니까. 그럼 이렇게 쪼개고 났을 때 마지막에 이제 다 소수가 나왔어. 그지? 그럼 이제 답을 어떻게 써준다고? 답은 작은 수부터 거듭제곱 형태로 써준다. 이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그럼 이에 그지? 제곱 곱하기 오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럼 오의 제곱. 답은 이렇게 써줍니다. 요거 앞에 두 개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선생님이 쓴 거고, 나 좀 자세하게 쓰고 싶다 하면 요렇게 일일이 써주시면 되고, 나 그냥 후딱후딱 할래 하면 적어도 이 정도는 써주셔야 돼요. 얘기했어. 적어도 이 정도는 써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영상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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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소인수 분해를 배웠어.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중요해. 소인수 분해는 뭐다? 이렇게 쭉 길게 문장으로 외운다기보다 그냥 내가 이제 바로 떠올릴 수 있게 어떻게 뜻을 생각하라고? 소인수들로 분해하는 것이라고 뜻을 생각하거나 아니면 누가 소인수 분해가 뭐예요? 라고 하면 소수가 나올 때까지 쪼개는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소인수 분해, 쪼갠 그 결과를 써준다. 작은, 수, 작은 소인수부터 써주고 그 다음에 거듭제곱 형태로 나타내준다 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너무 수고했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